근데 자기를 위해서 투자하는 걸 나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인상을 쓰고 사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집을 전부 어둡게 만드는 거예요. 집에서는 누가 행복해야 돼? 아내가 행복해야 돼. 아내가. 아내가 행복해야 돼요. 집에서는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은 며느리가 행복해야 돼. 며느리가. 며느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남편한테 스트레스를 받고 자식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시부모는요 더 미치는 거예요. 뭐가 기쁘다고 시어머니를 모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리 형제님들, 내가 남은 인생 이게 참 안 죽는 게 문제예요. 옛날에는요, 평균 연령 사십육 세 때는요, 조금 못 살아도 남편이 속썩여도 시부모가 힘들게 해도 다 참고 살았어요. 왜 참고 살았는지 아세요? 몇 년만 참으면 죽을 거니까. 몇 년만 참으면 죽을 거니까 다 참고 살았어요. 요즘은 참고 살아도 오십부터 백열 살까지 육십 년을 어떻게 참고 살아요? 뭔가 긍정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야죠. 그러니까 집에서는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 며느리가 행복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형제님들은 누구 행복만 책임지면 행복하냐면 마누라, 아내, 집사람만 행복하게 해주면요, 여러분들 일생은, 남은 생은 전부 편안해요. 남은 생은. 그래서 집에서는 이제는 이십일 세기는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 여자가 행복해야 돼. 여자가 행복해야지 모두가 행복한 시대가 오는 시대가 됐다는 얘기예요.
영상을 라디오처럼 편하게 틀어놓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황창연 신부님의 행복 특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평창에 네, 읍내 룸사롱이 있어요. 근데 룸사롱이 있는데 내가 오후 두 시에 목욕을 갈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 평창 목욕탕이 읍내에도 있지만 이 동네에 떨어진 목욕탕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목욕탕에서는 봉고를 운영을 해요. 시골 사람들 사십이 개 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이 목욕하려고 그러면 전화하면 봉고 가서 데리고 와요. 근데 거기 아가씨들도 전화하면 우리 그 목욕탕이 봉고를 가지고 데리고 와요. 내가 목욕 두 시에 갈 때 그 아가씨들이 같이 봉고를 타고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 내릴 때 보면은요, 정말로 저런 여자들하고 무슨 술 맛이 나갖고 술을 먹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이 밤새 술 먹고 그래서 겨우 이제 정신 차리고 나오니까 이상하잖아요. 나도 이제 목욕탕 들어오고 그 아가씨들도 목욕탕 들어가. 그런데 목욕이 끝나고 그 아가씨들이 꾸미고 나오면요, 들어갔던 아가씨들이 아니에요. 얼마나 예쁜지요. 술이 확 땡긴다니까, 그 아가씨들 보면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본인한테 조금만 투자하면은, 본인을 조금만 가꾸면은 참 예쁠 거예요. 근데 자기 무슨 군인이야? 철모 딱 쓰고 옷도 일 년 내내 그냥, 지금도 내가 분명히 여기 방송 촬영한다고 그랬는데 다 까만 옷 입고 왔어. 좀 이쁜 옷 좀 입고 오라고 그랬더니 그게 누가 이 보면은 좋겠어요. 결코 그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한테 투자하는 게 누구를 기쁘게 해주는 거냐면 자식하고 남편을 기쁘게 해주는 거야. 내가 결혼 이십 년이 됐어. 내가 자식 생일 차려주고 남편 생일 차려주고 시부모 생일 다 차려줬어. 근데 정작 내 생일이라고 뻑적지게 차려놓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 자매님도 그러시죠? 생일은 생일인데 아무도 안 알아주니까 미역국을 하나 딱 끓여놨어. 근데 역시나 남편이 웬 미역국을 훌딱 먹고 나가버렸어. 그럼 그때부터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응? 이십 년 동안 내 생일 한번 기억을 못 해주고 응? 저렇게 무심할 수가 있느냐고. 혹시 저녁에 내 생일 기억해 줄까? 저녁에 그날따라 술이 떡이 돼갖고 들어왔어. 이제 나한테 와갖고 이제 신세 한탄을 하는 거예요. 신부님, 나는 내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돼갖고 정말로 먹고 싶은 거, 쓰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안 하고 내 자식들 저렇게 키우고 살림살이 이렇게 했는데 이십 년 동안 내 생일 한 번도 기억해주지 않는다고. 난 정말로 너무 불행하고 슬프다고. 그리고 막 나한테 와서 우는 여자들, 난 그런 여자들이 싫어요. 자, 내가 생일이야. 근데 남편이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 그럼 오후에요, 남편 직장 근처에 나가세요. 나가고 전화하세요. 여보, 내가 결혼한 지 이십 년째 생일이고 내가 지금 오십 번째 내 생일이야. 내가 오늘 생일인데 너무 기뻐, 즐거워. 나 너무 행복해 사는 게. 그래서 오늘 생일을 맞이해서 내가 한턱 쏠 테니까 나와. 응. 내가 내면 되지. 그걸 그냥 기억해 줄래나 안 해줄래나, 역시 올해도 안 해주는구나. 그리고 울고 그냥 청승을 떨어요. 난 그런 여자가 싫다니까요. 내가 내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내가 멋있게 내면 될 거 아니에요. 무슨 돈으로 애 휴학시키고, 어, 학교 무슨 학교야. 어, 엄마 생일도 모르는 놈 대학 보내서 뭐해요. 그렇지 않겠어요? 결혼 이십오 주년이 됐어. 십 주년도 까먹더니 이십 주년도 까먹더니 이십오 주년은 기억해 줄래나? 한 달 전부터 계속 기다리는 거야. 혹시 결혼 기념일 뭘 해줄까? 근데 역시 그날도 그냥 넘어갔어. 나한테 와갖고 신부님, 난 결혼 이십오 주년 동안 한 번도 기념일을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그럼 막 눈물 흘리는 그런 여자들이 난 싫어요. 결혼 이십오 주년인데 남편이 기억을 못하는 것 같다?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여보, 내 결혼 이십오 주년인데 이번에 제주도가 칠 대 경관으로 뽑혔대. 내가 예약해놨거든, 일주일 동안. 다, 다 다음 주 휴학, 저기 휴, 저기 뭐야, 휴가 내. 같이 갔다 오자. 내가 내면 되지.
내가 내면 되지 않겠어요? 근데 자기를 위해서 투자하는 걸 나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인상을 쓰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을 전부 어둡게 만드는 거예요. 집에서 누가 행복해야 돼? 아내가 행복해야 돼. 아내가. 아내가 행복해야 돼요. 집에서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은 며느리가 행복해야 돼. 며느리가. 며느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남편한테 스트레스를 받고 자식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시부모는요 더 미치는 거예요. 뭐가 기쁘다고 시어머니를 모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리 형제님들, 내가 남은 인생 이게 참 안 죽는 게 문제예요. 옛날에는요, 평균 연령 사십육 세 때는요, 조금 못 살아도 남편이 속썩여도 시부모가 힘들게 해도 다 참고 살았어요. 왜 참고 살았는지 아세요? 몇 년만 참으면 죽을 거니까. 몇 년만 참으면 죽을 거니까 다 참고 살았어요. 요즘은 참고 살아도 오십부터 백열 살까지 육십 년을 어떻게 참고 살아요? 뭔가 긍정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야죠. 그러니까 집에서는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 며느리가 행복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형제님들은 누구 행복만 책임지면 행복하냐면 마누라, 아내, 집사람만 행복하게 해주면요, 여러분들 일생은 남은 생은 전부 편안해요. 남은 생은. 그래서 집에서는 이제는 이십일 세기는 누가 행복해야 되냐면 여자가 행복해야 돼. 여자가 행복해야지 모두가 행복한 시대가 오는 시대가 됐다는 얘기예요. 성모님도 뭐라고 그랬어요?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 생각에 내 마음 기뻐 뛰노나이다. 성모님이요, 그렇게 불행하게 산 게 아니에요. 굉장히 행복하게 사셨어요. 내 마음 기뻐 뛰논다. 그리고 인류의 구세주를 계속 키우셨는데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물론 마지막 날 아들 돌아가신 거 너무너무 마-, 마음 아팠지만은 금방 살아났잖아, 삼 일 만에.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린 뭐 통고의 어머니, 뭐 고통의 바다 이러는데 내가 보기에는 성모님은요 굉장히 행복한 분이에요. 내 마음 기뻐 뛰논다 그랬잖아요. 또 성모님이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엘리사벳이 뭐라 그래요? 주님의 어머니가 나를 찾아주시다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내 태중에 있는 이 아기도 기뻐서 뛰놀았다 그래. 세례자 요한도 성모님의 어머니가 오니까 이게 얼마나 생동감 있는 찬양이에요. 성서에는 슬픈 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쁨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상의 예수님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줘요. 발을 씻어주고 난 다음에 마지막 유언을 해요. 뭐라고 유언을 하냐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너희들이 정말로 내 옆에 붙어 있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내 곁에 떠나지 말아라. 나하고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 그래요? 아버지, 이 사람들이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와 내가 하나이듯이 이 사람들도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나는 간다. 내가 가야만이 누가 오신다? 성령께서 오신다. 너 성령께서 오시면 너희들은 물어볼 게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이 말을 너에게 하는 이유는, 내가 이 말을 너에게 하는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흘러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어요. 최후의 만찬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유언을 했어요. 유언 맨 끝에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흘러 넘치려는 것이다. 지금은 고통의 시간이 다가오지만은 나중에 마지막 날에 하늘나라의 문이 열리면 너희들은 물어볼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 하늘나라를 얻었다는 기쁨에 너희들 가슴이 터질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 세상 힘들어도, 이 세상이 좀 나를 실망시킨다 하더라도 내가 마지막에 하느님 아버지 집에 간다라는 확신이 있다면은 어떨 것 같아요? 항상 기쁠 수 있어요. 항상 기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욕심이 꽉 차 있느냐면은 이 세상에 욕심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 신앙인이 못 되는 거예요. 신앙의 기본은 기쁨이다. 그래서 음, 사도 바오로가 저는 항상 기뻐하여라. 이 말 굉장히 심오한 얘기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끊임없이 기도하여라. 이거 아주 또 중요한 얘기죠. 여러분들 어떠세요? 우리 천주교 교우들 기도 참 열심히 해요. 근데 무슨 기도를 열심히 하느냐면 간구 기도를 너무 열심히 해요. 이 미사 지향을 내가 우리 생태마을에 뭐 피정 참 일 년 내내 많이 와요. 구역장님, 반장님들, 뭐 노인대학, 레지오, 뭐 개인 프레시디움 별 단체가 다 와요. 정말 열심한 사람들이 우리 생태마을에 오세요. 근데 미사 지향을 보면은요, 기가 막혀요. 전부 뭐냐면은 대학 입시 합격해달라는 거, 그 다음에 딸 결혼시켜달라는 거, 그 다음에 딸 애 생기게 해달라는 거, 임용고시 합격하게 해달라는 거, 그 다음에 전세 나가게 해달라는 거, 월세 나가게 해달라는 거, 어, 지금 분쟁이 걸려있는데 분쟁 잘 되게 해달라는 거, 이런 게 미사 지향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미사 지향은 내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오늘 나를 위해서 미사 넣으신 우리 교우가 한 분인데 난 너무너무 고마워요. 나를 위해서 미사를 넣어야 돼요. 근데 우린 너무너무 간구 기도가 많아.
간구기도를 자꾸 하느님께 드리다 보면은 내가 신앙이라는 건 내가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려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근데 간구기도를 자꾸 하다 보면은 나중에 보면 하느님이 내 뜻을 실천하고 있어. 하느님이. 그러니까 내가 하느님의 종이 아니라 누가 내 종이 돼 있어? 하느님이 내 종이 돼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하느님 내 종이 돼 있는 경우가. 그건 신앙이 올바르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서른 살까지 키워놨어. 네, 그랬더니 자녀, 자녀가 와갖고 어머니 아버지 나 이렇게 서른 살까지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차를 좀 그랜저로 바꿔드릴까요? 핸드폰을 좀 좋은 걸로 큰 걸로 바꿔드릴까요? 텔레비전 엘이디로 바꿔드릴까요? 집을 천당 옆 분당으로 옮겨드릴까요? 이런 자식은 토요일 날 온다면 기다려져요? 안 기다려져요? 기다려지죠? 근데 올 때마다 엄마 나 이번에 우리 애가 대학 들어가는데 엄마 학비 좀 좀 대줘. 아 거기 땅 있잖아. 그거 팔아갖고 어, 학비 좀 손자 학비 좀 대줘. 엄마 나 차 좀 바꿔줘. 엄마 나 집 좀 강남으로 가게 좀 돈 좀 좀 줘. 맨날 올 때마다 징징거리면서 달라고 그러는 자식. 엄마 나 토요일 날 집에 갈게 그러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죠? 하느님도 똑같아요. 이렇게 하면 눈 두 개, 콧구멍 두 개 그냥 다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묵주기도 구일기도 책 딱 펼치고 묵주 딱 붙잡으면요 하느님이 깜짝 놀라는 거야. 이번 때 뭘 달라고 저게 또 구일기도 시작하나. 그렇게 많이 줬는데 헌금이나 많이 하면서 달라면 내가 이해를 해. 여러분들 천 원짜리하고 만 원짜리가 길 가다가 만났대요. 천 원짜리가 만 원짜리한테 물어봤대요. 너 요즘 어떻게 지내느냐? 그랬더니 만 원짜리가 나 요즘 너무 바쁘다고. 한국 시리즈 야구 구경도 가야 되고 연극도 보러 가야 되고 갈비도 먹으러 다녀야 되고 여행도 다녀야 되고 교회도 다녀야 되고 너무 바쁘다고. 이 파리 나무 십자가 공연도 보러 가야 되고 너무 바쁘다고. 아, 그러니까 만 원짜리가 또 예의상 천 원짜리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는 너는 어떻게 지내느냐? 그랬더니 천 원짜리 하는 말이 나는 사는 게 하나도 재미가 없어. 그날이 그날 같고 매일 똑같아. 뭐가 그렇게 그날이 그날 같은데? 그랬더니 천 원짜리가 하는 말이 나는 하는 일이라고는 성당 다니고 성당 다니고 또 성당 다니고 성당만 다녀 그러더래요. 아니 하느님한테 헌금이나 많이 하면서 시키면 내가 이해를 해. 딸랑 천 원 주면서 뭐 이렇게 부탁하는 게 많아요. 미사 예물도 그래. 내가 보면은 이렇게 만 원짜리 미사 예물 넣고 막 열 명씩 쓰는 사람들 많아요. 그 한 사람당 천 원이야, 한 천 원. 내가 내 얘기가 아니야. 내 동창 신부 얘기예요. 내 동창 신부님 얘기, 송영호 뻘건이 신부님 얘기예요.
아, 나 좋은 거 배웠어요. 그 신부님한테. 아니, 하느님한테 미사예물을 내면서 천 원을 내면서 열, 만 원을 내면서 열 명을 쓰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하느님이 천 원 받고 너무 바빠요. 천 원 받고. 헌금이나 많이 하면서 달라면 내가 이해를 해. 딸랑 천 원 하면서 그냥 자꾸 간구 기도를 하다 보면 하느님을 시험하게 돼요. 자꾸 간구 기도를 하다 보면. 하느님은요, 감사기도, 찬양기도를 드릴 때요, 여러분들 하느님께 뜨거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황창연 신부님 강의 어떠셨나요? 신부님은 가끔 목욕을 하러 가는데 그 시간에 목욕탕을 이용하는 룸사롱 여성들을 자주 본다고 말씀합니다. 그녀들이 목욕탕에 도착하는 모습을 보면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목욕 후 화장을 하고 나서면 그녀들의 변화는 놀랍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조금만 자기 자신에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얼마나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 실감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식들이나 남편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은 아끼지 않는데 정작 본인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은 아끼려고 평상시 값싸고 같은 옷만 입고 마치 철모를 쓴 것처럼 값싼 파마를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자기에게 투자하는 것을 혹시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정말 중요한 것은 자신을 위해 돈을 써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꾸미고 가꾸고 돈을 쓰는 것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결국 가족들에게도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우리 주변 사람들, 특히 자식과 배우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의 중요한 날을 기억하고 축하해주는 것은 그것은 단순한 기념일을 넘어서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를 강화시키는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일이나 결혼기념일과 같은 중요한 날을 가족 구성원들이 이를 기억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령 내 생일이나 결혼기념일을 가족들이 잊어버렸다고 해서 단순히 실망하고 우는 것보다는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어 식사를 함께 하자고 제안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러한 능동적인 태도는 가족들에게 당신의 중요한 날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가족 내에서의 역할을 단순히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주도적으로 행동하며 상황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쁨과 행복을 타인에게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가족 구성원 각자가 이러한 능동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취할 때 가정 내의 소통과 이해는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또한 신부님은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 중 하나는 기쁨과 감사의 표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신앙을 통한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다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신앙생활에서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신앙은 단순히 우리의 요구나 바램을 하느님께 전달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오히려 신앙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느님의 뜻을 발견하고 실천하려는 우리의 노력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겪는 다양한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기쁨과 감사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신앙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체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앙생활의 깊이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기쁨과 감사를 실천하는지에 달려 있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신앙인으로서의 삶은 하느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 기쁨과 감사를 발견하고 그 기쁨을 우리의 일상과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실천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삶이 하느님의 큰 계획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깨닫게 되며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참고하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마음 평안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